와! 인정? 인정? 인정. 일단 한 분. 근데 뒤에 또 있어요. 너희 어디 유치원이야? 너희 둘이 같은 유치원인데 왜 자리는 따로 앉았어? 귀여워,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. 여기도 비슷한 분 계시는데, 아, 약간 탐정 같아요. 탐험가. 어? 이 위에 새싹이 너무 귀엽네요. 어? 어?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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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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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일단 이 두 분 1층에. 아니, 여기도 계시네요. 여기 있다. 핸드폰 좀 내려봐봐요. 의상도 좀 보여주셔야 돼요. 여기 일단 세 분 강력합니다. 자, 뒤에도 한번 볼게요. 계속해서. 여기. 뭐야, 너는 아예 티셔츠를 만들어서 왔구나. 야. 야. 왜 그러고 그러니, 콘서트 와서. 우리 아버지도 계시는데. <laughs> 내가 네 새끼야? 너가 나왔어? 나를? 아, 귀엽네요. <laughs> 어? 뭐라고? 어, 나의 베이비라고? 왜 어그로 끄는 거야? <laughs> 어? 함성이 없는데요. <laughs> 탈락. 어? 만들으셨다고요? 직접 만들어서 왔어요? 옆집 애기 거 뺏어온 거 아니고? 아, 진짜로? 여기까지 일단 네 분. 위에도 볼게요. 이쪽 위에. 자, 볼게요. 제가 가까이 갈 수 없지만 위에는 여기 전멸이네요. 그냥 드레스 코드로 나는 뭐 어쩌라고. 나는 내 공연, 내 갈 길을 갈 거다. 하나, 둘, 다 여기 전멸. 베이비는 베이비. 어? 와중에 스펀지밥? 애기 젖병, 어? 어, 귀여운데? 저거 하나 꺼내서, 아니 하나 꺼내가지고, 아, 나 가지라고? 아니 하나 꺼내가지고 저거 뭔데 저게? 사탕이야? 젤리야?
알았다. 맛있게 먹으렴. 자, 여기 볼게요. 카메라 왜 이렇게 무거워? 와, 감독님들 진짜 고생하시는 거예요. 진짜 무거워. <laughs> 아, 여기도 있네요. 노래하는 아저씨. 제가 어렸을 때 꿈이 노래하는 아저씨가 꿈이었거든요. 예, 유치원 때부터. 자, 여기는 얼굴 가리기 바쁩니다. 위에도 있을까요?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. 혹시 난 자신 있다. 저 왜 손 드시는 거죠? 저쪽에? 여기 여기. 진짜 애기가 왔네가 아니네. <laughs> 진짜 애기가 와버렸네. 아빠 어딨어? 부모님 어딨어? 부모님. 나한테. 그럼 네가 나를 낳았고 내가 쟤네 둘을 낳은 거야. 너 괜찮겠니? 한순간에 가족이 생겼어, 세 명이. 너 괜찮아? 누구였어 여기? 아, 너였니? 너 괜찮겠니? 안 괜찮대. 아, 근데 저거 귀여운데? 와, 이거 진짜 뽑을 수가 없다. 저거 어디 계셨지? 아, 저기 있다. 와, 이거 진짜 못 이기겠는데, 이거? 이거 남자친구분은 남자친구분 남편이요? 결혼해서 같이 오신 거예요? 자기야, 자기야, 우현이 콘서트 한대. 우리 근데 콘서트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번 콘서트가 드레스 코드가 baby래. <laughs> 자기야, 티셔츠 제작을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? 그 무슨 헛소리야. 드레스 코드가 무슨 baby야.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진짜 baby래. 제발 가보자 해가지고 티셔츠 탁 만들어서 온 거 아니에요, 저렇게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여기 두 분께 일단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 분이서 같이. 솔직히 와이프분만 입고 오셨으면은 좀 그랬는데 같이 입고 와버렸어. 아, 이거는 인정입니다. 저기에다가 잠바 입고 왔죠? 그러고 오진 않았죠? 그러고 왔으면 진짜 세 개 다 드릴게요. 예, 그렇습니다. 자, 나 자신 있다. 뒤에 위에 계신 분들.
여기 볼게요, 여기 볼게요. 아, 여기도 유치원생들 많네. 아, 귀여워. 이거 귀엽다. 여기 두 명이랑 그리고 여기도 있네. 이거 이러면은 유치원생분들이 좀 흔해졌어요. 이거 그러면 예. 그 왜요? 이게 왜요? 얘가 애기라고? 애기는 맞지. <laughs> 너 뭘 좀 아는구나. 뭐요? 아!